옛날 경상도 어느 마을에 점을 잘 보기로 유명한 소시성의 점쟁이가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존경하는 의미로 그의 성을 붙여 소선생이라 불렀는데 그에게 점을 보기 위해 찾아오는 손님들로 그의 집은 늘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늦은 여름 며칠째 비가 내리는 어느 날 얼굴에 수심이 가득 찬 중년 여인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래, 무슨 일로 오셨소?
그것이 저희 남편이 걱정이 돼서 찾아왔어요.
남편께 무슨 일이 있어?
저희 남편이 등짐 장수를 하는데 보름이 넘도록 집에 돌아오질 않아서요. 보통 한번 장사를 나가면 아무리 늦어도 열흘 안에는 꼭 돌아왔는데 이번에는 남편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연락 한 번 없이 집에 오지 않아 걱정이 돼서 선생님께 찾아왔습니다.
허, 그러셨구려. 그래, 남편의 나이와 생시를 말해보시오.
소선생의 말에 중년 여인이 남편이 태어난 날과 시간까지 말해주자 소선생이 한참 눈을 감고 혼잣말로 중얼거리더니 곧 산통을 꺼내 흔들다 신중하게 괴를 뽑아보았습니다. 헌데 괴를 뽑은 소선생의 얼굴이 대번에 어두워지더니 한참이나 아무 말도 못하고 뽑아놓은 괴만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표정에서 무언가 불길함을 느낀 중년 여인이 그가 말해주길 애타게 기다리다 먼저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희 남편에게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나요?
중년 여인이 걱정스러운 얼굴을 하고 묻자 소 선생이 고개를 들어 그녀를 보더니 굳은 표정으로 말하였습니다.
남편에게 흉한 일이 닥쳤구려.
흉한 일이라고요?
그렇소, 부인 남편의 생사가 위급한 지경에 처해 있어.
소 선생의 말에 중년 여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 그에게 매달리다시피 사정하였습니다.
무슨 일인지 선생님, 제발 저희 남편을 좀 살려주세요. 아직 아이들도 어린데 저희 남편이 없으면 저 혼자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제발 저희 남편을 살릴 방법을 알려주세요.
중년 여인이 눈물을 흘리며 소 선생에게 사정해 보았지만 소 선생은 얼굴을 굳히고 말하였습니다.
나는 길흉을 내다볼 수는 있지만 그것을 벗어나게 할 수는 없소. 그 방법은 오직 본인의 노력과 하늘의 뜻에 달려있는 것이요. 남편 일은 안 됐지만 돌아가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게 좋을게요.
소 선생의 냉정한 말에 중년 여인은 어쩔 수 없이 그의 집을 나왔고 돌아가는 길에 그녀의 머릿속은 하얗게 돼버려 그 어떤 생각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 비까지 내리고 있어 온몸이 흠뻑 젖은 채로 정신 나간 사람처럼 눈물을 흘리는 그녀를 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보면서도 누구 한 사람 그녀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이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녀가 얼마나 걸었을까? 갑자기 뒤에서 고운 목소리가 여인을 불러세웠습니다.
아주머니.
그 소리에 중년 여인이 뒤를 돌아보자 광주리를 뒤집어 쓰고 있는 어여쁜 처녀가 그녀를 보고 말하였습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계속 비를 맞으시면 곧불에 걸리실 거예요. 저희 집이 근처에 있으니 잠깐이라도 비를 피했다가 가세요.
처녀가 하는 말에 중년 여인은 넋나간 사람처럼 아무 대답도 못하고 눈물만 흘리고 있자 처녀는 그녀를 감싸 안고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처녀의 집에 들어와 그녀에게 따뜻한 보살핌을 받자 중년 여인도 마음이 어느 정도 가라앉았는지 처녀를 보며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초면에 너무 많은 폐를 끼쳤네요. 이제 마음도 진정됐으니 그만 가봐야겠어요.
잠시만요. 괜찮으시면 무슨 일이 있으신지 저에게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세요?
처녀의 말에 중년 여인이 그녀의 얼굴을 쳐다보았는데 이목구비가 단정하고 눈빛이 맑아 나이답지 않게 믿음이 가는 것이었습니다. 중년 여인은 처녀에게 남편의 일과 소 선생이 해준 말을 들려주며 다시 한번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진정하셔요, 아주머니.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으니 무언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처녀가 말을 하고 어디론가 사라지더니 잠시 후 소 선생이 쓰던 산통과 비슷해 보이는 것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남편분의 나이와 생시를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처녀가 하는 말에 중년 여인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처녀가 점을 볼 줄 알아요?
네, 제게 조그마한 재주가 있으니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녀의 말에 여인이 남편의 생년월일을 알려주자 처녀가 그 말을 듣고 고통을 들고 흔들다 궤를 하나 꺼내보았습니다. 그 궤를 본 처녀의 얼굴이 심각하게 굳어지며 처녀가 다시 통을 흔들어 궤를 몇 번씩이나 뽑아보는 것이었습니다. 그 궤를 다 들여다본 처녀가 중년 여인을 보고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부인의 남편분께서 지금 위급한 지경에 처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허나 한 가지 방법이 있으니 부인께선 제 말을 듣고 꼭 그대로 해주셔야 합니다.
처녀의 말에 중년 여인이 눈을 크게 뜨고 대답했습니다.
말이라고요. 우리 남편만 살릴 수 있다면 무슨 일이든 할 테니 어서 그 방법을 알려주세요.
처녀는 여인에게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었고 그녀의 말을 들은 여인이 인사도 하지 못하고 급하게 집으로 뛰어서 돌아갔습니다. 곧 안방으로 들어간 그녀가 방에 걸려있던 남편의 적삼을 들고 뒤뜰로 나가더니 그 옷을 크게 흔들며 허공에 대고 있는 힘껏 소리쳤습니다.
막순이 아버지, 막순이 아버지.
집에 있던 아이들이 그녀의 고함 소리에 놀라 무슨 일인가 나와 그녀를 쳐다보았지만 여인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적삼을 흔들며 큰 소리로 남편을 불렀습니다. 그 시각 그녀의 남편은 장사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며칠 동안 내린 비 때문에 불어난 강을 건너지 못하고 쉴 곳을 찾다 동굴 하나를 발견해 그곳에서 비를 피하며 잠시 쉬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는 며칠이나 걸어 피곤한 데다 비까지 맞아 잠시 동굴 바닥에 누워 쉬고 있다. 자신도 모르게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그가 한참 코를 골며 잠에 들었을 때 꿈속에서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막순이 아버지, 막순이 아버지.
처음에는 그것이 누구의 목소리인 줄 모르다 그 소리가 점차 커지며 뚜렷하게 들리자 그는 그만 잠에서 깨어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막순이 아버지, 막순이 아버지.
이 목소리는 마누라 목소리인데
자신을 부르는 목소리가 너무 생생하게 들려 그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밖으로 나와 살펴보자 어느덧 비가 그치고 햇살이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가 있던 동굴 위에서 커다란 바위 하나가 굴러 떨어지더니 동굴 입구를 덮쳤고 그는 얼떨결에 바위를 피해 겨우 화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고, 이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그려.
간발의 차이로 화를 모면한 그가 가슴을 쓸어내리며 그곳을 벗어나 며칠 후 집에 도착했을 때 남편을 본 중년 여인이 뛰어나와 그를 안고 기뻐하자 그는 무슨 일인지 영문도 모른 채 있다. 나중에야 자신의 부인에게 지난 일들을 듣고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니, 그런 대단한 처녀가 다 있나? 소 선생도 어쩌지 못한 것을 알아내나니. 내 목숨을 그녀가 살려주었구만.
그 일이 있은 후 이 이야기가 동네 사람들에게 퍼지며 소 선생보다 더 뛰어난 재주를 지닌 처녀가 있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얼마 안가 이 소식은 소 선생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소문을 들은 소 선생은 처음에는 믿지 못하다 직접 여인의 집을 찾아가 그녀가 남편과 있는 것을 보고 소문을 확인하였습니다. 중년 여인은 소 선생을 다시 보고 미묘한 표정을 지어 보이다. 소 선생이 그녀에게 소문이 사실이냐고 묻자 몇 번 망설이다 처녀에게 도움을 받은 이야기를 하였고 그 이야기를 들은 소 선생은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괘만 보고 그런 수를 생각해낼 수 있단 말인가?
집에 돌아온 소 선생은 며칠 동안 방에 틀어박혀 고민만 하다 자신이 직접 처녀에 대해 알아보기로 마음먹고 사람을 시켜 그녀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처녀에 대해 알려진 것이라곤 몇 해 전에 어머니와 단둘이 마을에 정착하였고 어여쁜 외모에다 단정한 행실 덕분에 그녀를 눈여겨보고 있는 집안이 있다는 것 외에는 그녀가 점을 보고 길흉을 바꿀 수 있는 재주가 있다는 것은 이번이 처음 알려진 사실이었습니다. 소 선생이 고민 끝에 그녀의 재주를 시험해 보려고 왈자 패를 매수해 아픈 사람으로 변장시켜 처녀의 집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가씨 소문을 듣고 어려운 청을 하나 하려고 왔습니다. 사람 한 명 살리는 셈 치시고 제 이야기나 한번 들어주십시오.
아픈 사람처럼 변장한 사내가 안쓰럽게 부탁하자 마음씨 착한 그녀가 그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집 안으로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래, 무슨 일로 저를 찾아오신 것이지요?
그것이 제 팔자가 하도 기구해 이 나이 먹도록 혼자 몸으로 어렵게 살다 병까지 얻었습니다. 제 몸 하나 건사하지 못해 오늘 내일 하는 와중에 어떻게 하면 제 팔자가 나아질 수 있을까 싶어 아가씨를 찾아왔습니다.
사내의 말을 들은 처녀가 그의 나이와 태어난 시를 묻고 산통을 가져와 괘를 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녀가 신중한 얼굴로 몇 번 괘를 뽑아보더니 그를 차가운 눈길로 쳐다보았습니다.
왜 그러세요? 뭐가 좋지 않게 나왔나요?
그의 물음에 그녀가 쓴웃음을 짓더니 말하였습니다.
당신은 오늘 저녁 이후로 크게 팔자가 바뀔 거예요. 그게 당신을 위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만 주변 사람들에게는 크게 좋은 일이 되겠네요.
네, 그게 무슨 말인지 정확히 좋다는 것인지 나쁘다는 것인지 알아듣질 못하겠습니다.
받아들이는 건 자신이 마음먹기에 달렸지요. 오늘이 지나면 제 이야기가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예.
사내가 처녀의 점괘를 듣고 집 밖으로 나가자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소 선생이 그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그래, 자네에게 무슨 말을 하던가?
그게 참 도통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는데
그게 뭔지 확실히 말해보게.
제 팔자가 오늘 저녁 이후로 바뀔 것이라고 했는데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말은 없었던가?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좋은 일이 될 것이고 뭘 받아들이든지 제 마음에 달렸다고 하는데 저 처녀가 진짜 점쟁이가 맞긴 한 것입니까?
사내의 말에 소 선생은 인상을 찡그리며 생각에 잠겼고 처녀의 말이 무슨 뜻인지는 그날 저녁이 돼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왈자 패들이 운영하던 도박장에 포졸들이 들이닥쳐 그들을 잡아들인 후 처녀에게 점을 받던 사내 역시 잡혀가 크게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다른 패거리들은 모두 극형에 처하게 되었지만 처녀에게 점을 본 사내는 일당 중 몇 명과 함께 뽑혀 국경으로 가 오랑캐와의 전쟁에 나서는 군역을 치르게 되어 그의 인생이 이전과는 판이하게 바뀌어버렸으니 그녀의 점괘가 들어맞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소선생은 처녀의 재주를 확인하고는 그녀를 더 이상 그대로 뒀다가는 자신의 명성에 흠이 갈 것이라 생각하고 음흉한 흉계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소선생은 처녀를 잡아다 그녀를 겁박해 가지고 있던 재주를 빼앗을 계획을 세우고 은밀히 자신의 일을 도울 이들을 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쯤 처녀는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위해 자신의 재주를 썼으나 마음 한쪽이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애초에 처녀에게 이런 재주를 알려준 사람은 그녀의 아버지였는데 몇 해 전 그녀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기 전 그녀에게 생사가 달린 위험한 일이 아니면 자신이 가진 능력을 보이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였었습니다. 처녀는 아버지가 남긴 말을 떠올리며 늦은 저녁 산통을 들고 자신의 앞날을 점쳐보기 위해 괴를 뽑아보았습니다. 헌데 괴를 뽑은 그녀의 손이 가늘게 떨리며 얼굴 가득 두려운 표정으로 굳어졌습니다. 그녀가 뽑은 것은 매우 좋지 않은 점괘로 곧 그녀에게 큰 화가 닥칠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후 몇 번이나 점괘를 뽑아보았고 마음을 다잡으며 다가올 위험에 대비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음 날 처녀는 아침 일찍 자신의 어머니에게 집을 며칠 떠나 있으라고 말하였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니? 너를 두고 나 혼자 어디 가 있으라는 게야. 어머니, 제 걱정 마시고 며칠 외숙부댁에 가 계세요. 오늘 저한테 좋지 못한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어머니는 잠시 몸을 피해 계시는 게 좋겠어요. 뭐라고? 그럼 더더욱 이 어미가 내 곁에 있어야지. 어떻게 너를 혼자 두고 나만 몸을 피하라는 거야?
처녀의 말을 들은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하자 그녀는 자신의 어머니를 설득해 결국엔 어머니를 다른 곳으로 피해 있게 하였습니다. 처녀는 어머니가 떠난 뒤 몇 가지 준비를 해놓았고 필요한 물건까지 챙겨놓은 뒤 방 안에 차분히 앉아 누군가를 기다렸습니다. 그 시각 소 선생은 자신이 데리고 온 험한 인상의 장정들 몇 명과 처녀의 집 앞에 도착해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 사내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안에서 신호를 보내면 지체하지 말고 들이쳐서 그 처녀를 잡아야 하네. 지나가는 사람이 보기라도 하면 큰 낭패니 재빨리 일을 끝내야 해.
염려 마십시오. 이런 일은 저희가 전문이니 끝나면 약속한 돈이나 확실히 주시면 됩니다.
사내의 말을 들은 소 선생이 처녀의 집으로 들어서는데 평소 그가 쓰지도 않던 지팡이를 짚고 옷차림까지 평소에 입던 옷이 아닌 허름한 옷을 입고 불편해 보이는 모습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주인장 계시오?
소 선생이 마당에 들어서서 말하자 곧 방문이 열리더니 처녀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지요?
그것이 내가 이댁 처녀에 대해 들은 이야기가 있어. 한 가지 부탁할 것이 있어 이렇게 찾아왔소이다.
그러셨군요. 그럼 안으로 들어오시지요.
소 선생은 처녀의 말에 방 안으로 들어와 그녀를 마주보고 앉게 되었습니다.
그래, 어르신께서는 무엇을 알고 싶어 저를 찾아오셨나요?
허, 처녀가 이렇게 시원시원하니 돌리지 않고 바로 말하겠소. 근래에 나를 아주 골치 아프게 하는 일이 하나 있어. 심기가 편치 못하다오. 그래, 어떻게 해야 이 일을 해결할 수 있을지 궁금해 여기까지 찾아오게 된 것이라오.
그러셨군요. 그럼 잠시만 기다리시지요.
처녀가 말하고는 산통을 들고 눈을 감은 뒤 조용히 중얼거리며 괴를 뽑자 소 선생은 그녀의 모습을 날카로운 눈빛으로 뚫어지게 쳐다보았습니다. 잠시 후 처녀는 괴를 하나 뽑아 신중히 쳐다보더니 희미하게 웃음을 띄우며 말없이 소선생만 쳐다보았습니다. 그녀가 차가운 눈빛으로 아무 말 없이 소선생을 쳐다보자 소선생은 무언가 꺼름직해 참지 못하고 먼저 물었습니다.
무슨 점괘가 나왔길래 이리 뜸을 들이는 게요. 무슨 일인지 속 시원히 말해보구려.
소선생이 언짢은 듯 말하자 처녀가 그의 눈을 뚫어지게 보며 대답했습니다.
좋지 않네요. 욕심이 지나쳐 큰 화를 부르는 형국이에요. 게다가 자신의 재주를 남용해 밑천이 다 드러나 어르신의 복은 이미 다 끝났다고 보는 게 좋을 듯 싶어요.
그녀의 말에 소선생은 눈을 부릅뜨더니 한순간에 다른 사람이 된 듯한 분노한 얼굴로 소리쳤습니다.
무엇이라고 어린 것이 무얼 안다고 그런 막말을 하느냐? 내가 누군 줄 알고.
화를 내는 소선생에게 처녀가 차갑게 대꾸했습니다.
게다가 자신의 분수를 모르고 가지지 말아야 할 것까지 탐욕을 부렸으니 당신의 운은 자신 스스로 끝내버렸어요.
무엇이라 어린 것이 말을 함부로 하는구나.
소선생이 처녀의 말에 분노해 언성을 높일 때 처녀가 갑자기 앞에 있던 상을 소선생에게 집어 던지더니 뒷문을 발로 차고 재빠르게 도망쳤습니다.
아이고 이런.
처녀가 던진 상에 맞은 소선생은 순간 일어난 일에 쓰러져 정신을 차리지 못하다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를 들은 사내들이 방 안으로 뛰어들어왔습니다.
이게 어찌 된 일이오?
어서 저것을 따라가 잡아오시게. 뒷마당으로 도망쳤어.
소선생의 말에 그제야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챈 사내들이 뒷마당으로 나가자 멀리 뛰어가는 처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쪽이다 잡아라.
처녀는 미리 준비해 놓은 짐을 들쳐매고 자신이 정해놓은 곳까지 있는 힘을 다해 달려갔습니다. 그녀는 점괘를 보는 재주 외에도 아버지에게 무예까지 배워 뜀박질 정도는 웬만한 사내에게 지지 않을 자신이 있었습니다.
아니, 뭔 어린 것이 저리 빠르단 말인가? 어서 잡으라고. 이번 일에 걸린 재물이 얼마인데.
뒤쫓던 사내들 역시 있는 힘을 다해 달렸지만 그녀가 얼마나 빠른지 좀처럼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처녀가 한참을 달려 힘이 빠질 쯤 그녀가 생각해 놓은 곳까지 거의 다다를 수 있었습니다. 그곳까지만 가면 처녀는 자신을 도와줄 은인을 만나 오늘 겪을 큰 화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처녀가 고개 하나를 넘고 호수가 보이는 갈래길까지 왔을 때 저편에서 누군가 소와 수레를 끌고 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를 본 처녀가 달려가 다급한 목소리로 말하였습니다.
제가 지금 악한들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잡히는 날에는 큰 봉변을 당하게 생겨 한 번만 저를 도와주세요.
아니, 이런 백주대낮에 무슨 일이요? 그래, 무얼 도와드리면 되나요?
처녀가 말한 사람은 순박한 얼굴을 한 총각이었는데 눈빛이 선한 것이 한눈에 보기에도 선량한 사람 같아 보였습니다.
저는 수레에 숨을 테니 뒤쫓아온 이들에게 저를 못 봤다고 해주시고 숨겨주셔요.
그 정도야 알겠소.
총각이 끌고 온 수레에는 마른 짚이 한가득 실려 있었는데 처녀는 집들을 한쪽에 치우더니 자신의 품에서 기름을 잔뜩 먹인 종이를 깔고 자신이 가지고 온 짐에서 커다란 두레박을 총각에게 주며 말했습니다.
마른 짚을 제 위에 덮으시고 이 박으로 물을 떠다 부어주셔요.
예, 왜 그런 것을 하십니까?
총각이 놀라 묻자 처녀가 다급히 말했습니다.
일일이 설명드릴 시간이 없어요. 나중에 사정을 알려드릴 테니 일단 제 말대로 해주세요.
예예.
총각은 그녀의 말에 놀랐지만 곧 마차에 처녀가 눕자 그 위에 마른 짚을 덮고 박에 물을 떠다 마차에 붓기 시작했습니다. 총각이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며 마차에 물을 붓자 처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만하면 됐어요. 이제 곧 그들이 들이닥칠 거예요.
네.
그때 길 저편에서 누군가 다급히 뛰어오더니 총각의 앞에까지 와서 보자 험악한 인상의 사내들이 그의 앞에 다가와 으르렁거리듯 말하였습니다.
이봐, 이쪽으로 지나는 어린 처녀를 보지 못하였느냐?
그들의 모습이 너무나 험상궂어 총각은 두려운 마음이 들었지만 곧 마음을 다잡고 말했습니다.
아니요. 이쪽으로 오는 동안 누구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게 정말이야. 거짓말을 했다가는 가만 안 둘 테니 사실대로 말하는 게 좋을 게야. 보지 못해 못 봤다고 하는데 왜 사람을 겁박하는 것이오?
그들이 언성을 높일 때 뒤늦게 소선생이 쓰러질 듯한 물골로 도착해 사내들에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그래, 그것은 어찌 되었는가?
그것이 다른 길로 도망친 듯 싶습니다. 이자가 오는 길에선 처녀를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쪽 길로 다시 쫓아가 볼까요?
잠깐 기다려보게.
사내들에게 말한 소 선생이 자신의 품에서 산통을 꺼내 몇 번 흔들더니 신중한 표정으로 괴를 꺼내 그것을 보고 탄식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허, 이런 일이.
소 선생이 혼잣말을 하다 몇 번이나 괴를 뽑아보더니 눈을 돌려 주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눈길이 총각이 끌고 온 수레에 잠시 갔다 갈대가 가득한 호수로 향하였습니다.
어르신, 무슨 점괘가 나왔길래 그러십니까?
사내들 중 두목인 자가 나서 소 선생에게 묻자 그가 미묘한 표정으로 말하였습니다.
그것이 독에 갇힌 형국일세.
독이라니요?
물이 가득 찬 독에 갇히고 마른 나무가 위에서 내리 누르는 형국일세.
그렇다면
두 사람은 고개를 돌려 앞을 바라보자 갈대가 뒤덮고 있는 호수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내 그것에 재주를 취할 수 있었다면 더없이 좋았겠지만 일이 이렇게 된 이상 더는 신경 쓸 일이 없어서 이것도 괜찮네.
그러시면 약속한 것은 어떻게 하실 것인지.
걱정 마시게. 자네들에게 줄 돈은 확실히 줄 테니.
네, 알겠습니다.
말을 마친 소 선생과 사내들이 자신들이 왔던 길로 돌아가 버리자 어떻게 된 영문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총각이 우두커니 서 있을 때 수레 아래서 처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들은 갔나요?
네, 모두 갔습니다.
그럼 그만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처녀의 말에 총각이 집들을 치우고 그녀를 꺼내주자 물에 흠뻑 젖은 처녀가 나와 그에게 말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도령이 아니었다면 저는 오늘 큰 화를 면치 못했을 거예요.
아닙니다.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근데 그 자들은 왜 갑자기 돌아간 것입니까?
처녀가 궁금해하는 총각에게 소 선생이 누구이며 그를 속이기 위해 준비한 자신의 술수를 이야기해주자 총각은 놀라워하며 말했습니다.
대단하시군요. 자신의 미래를 알고 다가올 위험까지 피해가신다니.
남에게 함부로 보여서는 안 되지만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있는 재주를 다 보였네요.
총각은 그녀에게 위험에 처하게 된 이야기까지 듣고 처녀를 데리고 집으로 와 어머니에게 소개시켜주자 어여쁜 처녀가 마음에 든 총각과 그의 어머니는 그녀를 친가족처럼 정성껏 돌봐주었습니다. 처녀는 이미 궤를 보고 그날 만날 총각이 자신과 평생을 함께할 인연임을 알고 있어 두 사람은 얼마 후 처녀의 어머니까지 모셔와 혼례식을 올리고 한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후로는 그 누구에게도 점을 봐주지 않고 자신의 재주를 숨기고 살았으며 그날 소 선생에게 말한 것처럼 그는 얼마 안가 권세 있는 세도가에게 밉보여 역모에 가담하였다는 누명을 쓰고 멀고 황량한 곳에 유배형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처녀는 평범한 이들처럼 남편과의 사이에서 아이를 낳고 행복하게 살아가며 그녀의 남편은 아내의 대단한 재주가 아까웠지만 그녀의 뜻을 존중해 처녀가 더는 점을 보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